여기서부터 찍어. 여기 물 넘치는 거?
네. 음, 네네.
바로 차올라? 뚝뚝뚝 소리 나지?
네.
플렉스하고 이거 지금 대전 아빠손 누수 사장님께서 개발을 하신 건데요. 들어가는 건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하게 삽입이 잘 돼요. 그리고 앞에 소개가 많이 되었다시피 코끼리 방식이고요. 물론 지금 하는 건 싱크대 배관이 아니고 보시다시피 욕실 배수구입니다. 자, 한번 해서 넣어볼게요. 진입은 피코테 미니 밀러 580만원짜리나 미국산 리지드 204보다도 부드럽게 더 잘 들어가요. 내시경 호환성 한번 보겠습니다. 기가 막힌데? 자, 일단 토크 조절하고 내시경 조심하고.
네네.
꺼졌다. 여기 뭐야 이거?
네, 지금 딸려 나온 머리카락 어디?
하수구에서 저런 게 나오는 게
네.
놀랄 일은 아니고.
부드럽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
여기다 보면
예.
또 아이러니하게도 제2의 막힘을 유발을 해요.
네.
그리고 저게 끼어 있으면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.
네.
동수 파괴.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아랫집
네.
하고 연결이 되는 그 배관, 입상관 떨어지는 거, 같이 받아서 1, 2이 쭉 떨어지는 거거든.
아, 예. 네네.
싱크 배관이 연결이 돼 있다. 사장님, 싱크대 1이 나오는데요?
같이요?
네.
이거.
음식 찌꺼기가 많아요.
그럼 싱크대 우측에 조심해야 되겠다.
아니요, 이게 있어요. 당연히 하수관은.
아니, 갑자기 안 내려가더라고. 잘 내려왔었는데.
지금 여기는 완벽하게 지금 예, 청소가 되게끔 해놨고요.
아, 다행히 그래도.
야, 이제 리지도 쓸 일 없다.
네.
잘 됐다. 대안품이 나와서. 잠깐만. 여기 회전 좀 톡톡 줘서
네.
찌꺼기만 좀 몰아내자. 내시경 녹화 안 돼?
잠시만요. 얘가 인식을 했다가 안 했다가 포맷을 시켰는데도,
그래, 걔로 그냥 녹화 떠. 화면으로 비디오 돌리고.
예.
정말 잘 갈아진다.
네네.
벽 한번 싹 털 거예요. 아, 드디어 이제 미국 장비를 벗어나는 거냐? 바가지의 대명사.
네.
아, 이제 국산이 좋아요?
이게 지금 국산인데요. 차이점은 뭐냐면 얘를 담는 케이스가 있고 없고 그 차이뿐이에요.
어,
근데 그 케이스가 하나 있으면 200, 최소 싼 게 200, 비싼 게 560. 이렇습니다. 이 자식, 이거 일을 너무 잘하는데?
예,
아, 내가 이제까지 왜 국산 걸 무시를 하고 안 썼던 거냐.
그죠.
그걸 발견했네요.
보통 또 국산이라고 해놓고 중국산 갖다가 파는 사람들도 많아서,
아,
이건 대전에서 제가 지금 맞춰가지고 온 거거든요.
네.
아는 분이. 물만 좀 잡아줘.
예.
Good.